안녕하세요, 아라리의 기린입니다. 오늘은 삼성 갤럭시탭 S6를 간단하게 둘러보고 같이 쓸만한 액세서리까지 살펴볼게요. 이것이 바로 삼성의 갤럭시탭 S6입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크게 특별해 보이진 않는데요. 전면에는 10.5인치 2560에 1600 WQXGA 해상도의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그 바로 위에 8메가픽셀 전면 카메라와 조도 센서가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안에는 화면 안에 지문 인식 센서가 있어서 지문으로 잠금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저는 지금까지 갤럭시탭 S4를 쓰는데요. 탭 S4는 지문 인식이 없고 홍채 인식만 있어서 태블릿을 책상에 놓고 잠금을 해제할 때에는 매번 들거나 얼굴을 가져다 대야 해서 불편했는데 역시 태블릿에는 지문 인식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왼쪽에는 삼성의 키보드 커버를 사용할 때 쓸 수 있는 포구핀과 홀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 마이크와 아래쪽에 심카드 슬롯이 있는데 여기에 유심칩과 SD카드를 꽂을 수 있습니다. 최대 1TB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위쪽에는 마이크와 양쪽에 스피커가 있고 아래쪽에는 고속 충전이 되는 USB-C 타입 충전 포트와 역시 양쪽에 스피커가 있습니다. 고속 충전을 할 때는 USB PD 멀티 충전기를 이용해보세요. 이렇게 위아래로 4개의 스피커가 있어서 아주 빵빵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뒷면에는 5메가픽셀 초광각 카메라, 13메가픽셀 광각 카메라, 그리고 그 바로 밑에 S펜을 충전할 수 있는 홈이 있고 삼성 로고와 사운드 바이 AKG 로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갤럭시탭 S6를 딱 들었을 때 처음 느낀 건 와, 얇고 가볍다라는 거였는데요. 두께가 무려 5.7mm, 무게는 420g 정도로 아주 얇고 가볍습니다. 이렇게나 얇고 가벼운데 배터리는 7040mAh, 오디오만 재생하면 최대 105시간 사용할 수 있고 인터넷만 사용하면 최대 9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다니까 넉넉한 것 같아요. 와이파이 버전과 LTE 버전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됐고 사양도 두 가지로 출시가 됐습니다. 6기가 램에 128기가 스토리지 또는 8기가 램에 256기가 스토리지가 있습니다. 6기가 램에 128기가 스토리지에다가 와이파이 버전을 선택하시면 가격이 79만 9,700원부터 시작하는데 갤럭시탭 S4 와이파이의 64기가 스토리지가 지금 75만 2,400원부터 시작하는 것과 비교하면 상당히 괜찮은 수준으로 가격이 책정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갤럭시탭 S6의 커다란 특징 중에 하나는 S펜의 기능이 대폭 강화됐다는 건데요. S펜이 이렇게 뒷면에 착 붙습니다.
오른쪽이나 왼쪽 면에도 자석이 있어서 S펜을 붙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뒤쪽에 붙여야 펜을 충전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위치를 딱 알 수 있게 홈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S펜에는 블루투스와 자이로 센서가 들어가 있어서 펜의 움직임을 태블릿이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나 플레이어를 쓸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태블릿을 들고 다니면서 그때그때 필기를 하거나 촬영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사실 북커버라든지 세울 수 있는 케이스가 불편하실 수 있어요. 또 무게도 더 많이 나가서 계속 들고 사용할 때는 더 불편하기도 하고요. 그렇다고 케이스를 안 씌우자니 펜도 따로 챙겨야 하는 부담감이 있고 혹시나 떨어뜨렸을 때 망가지진 않을까 불안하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삼성전자의 액세서리 부문 공식 파트너인 아라리가 충격 흡수가 뛰어난 열 가소성 폴리우레탄을 사용해 갤럭시탭 S6를 위한 케이스를 만들었습니다. 바로 마하인데요. 바로 태블릿에 씌워볼게요. 아라리의 갤럭시탭 S6용 마하 케이스는 충격에 취약한 4개의 모서리를 더 안전하게 보호해줄 수 있는 디자인으로 만들어졌고요. 자주 누르는 전원 버튼을 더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특별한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카메라나 마이크, 스피커 구멍은 아라리니까 당연히 정확히 뚫려 있겠죠? 아라리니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뒷면에 있는 펜을 충전하는 홈도 깔끔하게 뚫려 있어서 펜 충전도 쏙! 그런데 이렇게 뒷면에 펜을 붙여놓은 상태로는 태블릿을 바닥에 놓기가 불편하죠. 그래서 아라리 마하에는 측면에 S펜을 보관할 수 있는 펜 슬롯을 또 하나 마련해 놨습니다. 여기에 넣고 보관하시면 이 정도까지는 흔들려도 펜이 빠지지 않거든요. 필요할 때만 쏙 뽑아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참! 아라리에서 판매하는 스탠드 클러치 아시죠? 스타일리시하게 태블릿을 보관하고 영상 볼 때 세울 수도 있는 파우치인데요. 이쪽에 있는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갤럭시탭 S6에 아라리 마하 케이스를 씌워도 스탠드 클러치에 쏙 들어가니까 보호도 되면서 조금 더 스타일리시한 걸 원하신다면 스탠드 클러치까지 같이 한번 둘러보세요. 그리고 태블릿은 아무래도 펜을 많이 사용하니까 아무리 디스플레이가 강화유리로 만들어졌다고 해도 반복되는 마찰에는 흠집이 조금 생길 우려가 있잖아요. 그래서 깨끗하게 사용하시라고 아라리에서 갤럭시탭 S6용 강화유리도 출시했습니다. 화면도 깨끗하게 보이고 긁힘도 방지해주면서 튼튼하고 무엇보다 Design for 삼성 마크를 획득해 더욱더 믿을 수 있는 아라리 강화유리와 마하 케이스로 편리하고 안심되는 갤럭시탭 S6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아래 더보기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오늘 소개해드린 갤럭시탭 S6 케이스의 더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라리 네이버 스토어를 찜하시면 깜짝 할인까지 가능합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